안녕하세요. 딘모뉴입니다. 이제 하반기 취준이 시작되면서 취준을 처음 하시는 분들과 경험이 있으신 분들 모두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취준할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회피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서류 난사를 하시고 그렇게 가고 싶지 않은 기업에도 자소서를 일단 쓰셨을 것 같아요. 이거를 총알이라고 표현하죠. 근데 막상 서류 합격을 하고 나면 인적성, 면접 등 이후 단계들이 계속 남아있을 거고, 만약 서류 합격을 여러 곳에 하셨을 경우에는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아질 거예요. 저는 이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서류 난사를 하고 서류는 다 합격을 해서 인적성이 겹쳐서 못 본 경우도 있지만 귀찮아서 어차피 붙어도 별로 가고 싶지 않으니 준비를 소홀히 하고 응시하지 않은 적이 많습니다. 포스코 인적성은 늦잠을 자다가 못 봤고 에스비에스 인적성은 인적성 시간이 길어서 귀찮아서 안 봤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굉장히 후회되는 행동이에요. 그때는 귀찮다는 것으로 합리화했지만 사실은 회피였다고 생각해요. 사실상 인적성 보는데 두세 시간이면 되잖아요. 준비를 안 했더라도 경험 삼아 응시했으면 미련이 없을 것 같은데 그때의 행동은 저는 회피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주어진 기회를 회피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셨으면 해요. 회피하는 성향은 면접 기회가 주어졌을 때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어요. 저는 한국투자증권 인적성까지 합격하고 그때 현재 다니는 회사에 최종 합격을 해서 귀찮아서 또 면접 불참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누군가의 기회를 받은 것이고 저는 그 기회를 얻은 거잖아요. 그래서 면접이던 인적성이던 여러분들은 귀찮더라도 경험 삼아 별로 가고 싶지 않으시더라도 경험치를 쌓는다는 용으로 최대한 많이 참석하고 면접이든 인적성이든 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자신감을 가지기입니다. 요즘 문과생들은 학점, 대외활동, 동아리 등 되게 다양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 과에서 제일 열심히 사는 친구와 비교했을 때 자신이 초라하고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 직무가 뭔지도 모르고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는데 과연 면접에 가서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 수 있고요. 자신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은 중요하지만 스스로 과도하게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했던 대학생활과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자소서를 쓰고 면접에 임한다면 면접관들도 이 지원자는 특별하다고 설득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자신감은 가지되 자만심은 갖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자신감 있는 모습과 거들먹거리는 모습은 그 사람의 언행과 태도에서 나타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겸손하지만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취준에 임한다면 본인의 마인드 컨트롤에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운이 따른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취준 초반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만약 불합격한다면 모든 원인은 내가 부족해서. 하지만 취준을 마치고 입사를 해서 회사에서 지원자를 어떻게 뽑는지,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직접 이렇게 보게 되니까 운이 상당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선 운이라는 건 경쟁 상대와 면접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나의 경쟁자가 나보다 더 직무나 회사에 적합한 경험을 가지고 있거나 그때 채용 인원이 너무 적어서 경쟁률이 치열한 이런 상황들은 저희가 컨트롤하거나 예측이 불가능한 영역이잖아요. 내가 어떤 사람들과 경쟁하게 될지는 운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뛰어나지만 나보다 더 뛰어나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할 수도 있고 별로 준비를 안 했지만 내가 일 등이 될 수도 있는 게 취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면접관의 성향도 되게 운이 적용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사람의 성향이나 인상, 태도가 각각 있지 않나요? 저는 차분하고 우직한 사람을 좋아하는데 어떤 분들은 활발하고 막 빠른 사람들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을 평가하는 것 자체도 주관적인 영역이고 평가의 기반은 그 면접관의 가치관일 텐데 그것 또한 저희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취준 과정에는 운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잘했는데 왜 떨어졌지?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그 면접관이랑 잘 안 맞았다. 회사에 들어가서도 잘 안 맞을 테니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실패해도 과대 해석하지 않기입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탈락한 경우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가고 싶었던 일 순위 기업에 탈락을 한다면 정말 상실감이 크시겠지만 하루 동안 슬퍼하시고 털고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불합격이라는 경험을 한번 한 뒤에 극복하지 못한다면 이후 과정에 두려움을 느껴서 회피를 시작하실 수 있기 때문에 떨어졌으면 다음에 잘하면 되지, 남아있는 기회에 최선을 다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더 편할 거예요. 저 또한 처음 불합격을 마주했을 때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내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건가 생각하고 한 번은 펑펑 울기도 하고 부모님께도 말씀 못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계속 머물다 보니 의욕도 생기지가 않고 어차피 이번에도 안 되겠지 하고 인적성도 안 보고 면접에도 안 갔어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자책하는 시간을 너무 많이 갖지 않으시고 실패를 했더라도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훌훌 털어버리셨음 합니다.
여러분들과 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취준이 힘들다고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제 생각에는 불확실성, 그리고 남에게 평가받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고 내가 그것을 통제할 수 없고 남이 나를 평가하는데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과정이 힘들고 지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상품이 아니고 열심히 살아온 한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서류평가, 인적성에서 탈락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시간을 쏟은 공부, 동아리, 취미생활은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저 운이 따라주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멘탈 관리에 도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